안녕하세요. 부자 되기 위해 티끌 끌어모으는 엄마 부티크맘입니다. 오늘은 소방단기라는 곳에서 가입 이벤트가 있어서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친구 추천 이벤트인데요. 이게 추천받은 사람과 추천한 사람 모두에게 혜택이 있는 이벤트예요. 추천한 친구가 신규 가입을 하면 추천받은 사람은 문화상품권 3,000원을 받고요. 신규 가입한 사람 또한 문화상품권 3,000원을 받게 됩니다. 가입하는 방법은 이벤트 페이지 왼쪽 상단에 3단바 눌러주시고 로그인 눌러주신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회원 가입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모두 동의합니다 눌러도 아무것도 안 나와요. 가입 경로를 먼저 선택해 주래요. 저는 카카오톡 선택해 주고 카카오톡 로그인이나 이제 회원 가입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어요. 가입할 당시에 그 추천인 코드를 쓰는 게 아니고요. 이제 가입 다 하고 나서 다시 이벤트 페이지로 돌아오셔서 밑에 여기에 친구의 아이디를 입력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저에게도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도 3,000원이 지급이 됩니다. 이벤트 유의사항을 보면 이벤트 기간은 12월 31일까지고요. 추천인 아이디를 입력할 수 있는 회원은 가입 후 7일 이내 신규 회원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영상을 찍진 않았지만 여기가 소방단기라고 해가지고 이제 공무원 계열의 그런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공무원 단기 합격, 줄여서 공단기 문화상품권 수령하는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는 없어요. 영상 설명글에도 제 이 추천인 코드 올려놓을 테니까 요거 복사하셔가지고 아이디 입력하시고 문화상품권 3,000원 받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푼돈 모아 목돈 만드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